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명절은 잘들 지내셨겠죠? 어, 저는 명절 때 음, 많이 바빴답니다. 그래서 어, 오랜만에 제가 공방에 올라와서 고무신의 그림도 그리고 어, 지금 이 아이들은 반짝반짝하는 아이들은 채소를 발라놓은 아이들이고, 어, 이 아이는 음, 사포질을 해놓은 아이들입니다. 그림을 그리려고 그림을 그리려고 준비해 놓은 아이들. 이 아이들도 예쁜 꽃고무신이 되겠지요. 어, 이렇게 분갈이도 해봤습니다. 어, 이 아이는 몬로인데 몬로를 어, 자구를 떼서 여기에 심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에노스 노란창, 노란창 이 아이도 어, 자구가 생겨서 이렇게 옮겨 심어봤습니다. 떼서. 그리고 그 옆에는 아가보이데스, 아가보이데스도 자구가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그래서 음, 잎꽂이도 해보고 자구도 떼어서 심어주었습니다. 자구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에 아이는 이름이 어, 스타보스금. 이 아이가 뭐 스타보스 금이라고 하는데 금인지는 잘 모르겠고 점점 점점 이렇게 못생겼어요. 못생겼고 속 입장은 깨끗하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옆에 이 아이는 목대가 있으면서 이렇게 어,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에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자구가 하나 달려 있어요. 하나 있고 여기에 두 개, 세 개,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자구를 떼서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자구도 떼서 심어보고 잎꽂이도 해보고 어, 오늘은 이렇게 음, 다육이들도 어, 손도 좀 보고 혼자서 열심히 잘 놀고 있답니다. 그리고 에노스 노란 창도 이렇게 많이 떼서 심어놔 봤고요. 그 옆에는 멀로, 멀로 아이들 잎꽂이를 해놨는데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 아이, 이 아이는 황진이 오페라입니다. 황진이 오페라가 아, 잠깐 안 본 사이에 여름에 물러버렸어요. 무름이 와서 물렀는데 겨우 윗부분만 떼서 꽂아놨더니 아, 이렇게 탱탱해졌어요. 뿌리도 내리고 이뻐졌거든요. 나머지 아이들 그래도 어, 혹시 음, 잎꽃이 되려나 싶어서 이렇게 해놨는데, 오, 여기 하나 이 아이 자구 보이시나요? 진짜 살알 만큼 조그만한 자구가 올라오고 있어요. 조그만하게 자구가 올라오고 있답니다. 음, 어쩌면 두 개 상두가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자구가 올라오고 있어요. 다른 아이들은 아직 자구가 올라오지 않고, 음, 여기는 또 왜 뽑혀 있니? 여기도 살짝 자구가 살짝 보일락 말락 하는데 날라나 모르겠네요. 어쨌든 황진이 오페라 너무 멋있고 아끼는 아이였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너무 속상했는데 자구를 하나 내주고 있으니까 아, 기분 좋네요. 잘 키워봐야겠습니다. 이 아이, 아, 색깔 너무 예쁘다. 클로라타 브론티. 아, 색깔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엄청 예쁘네요. 클로라타 브론티. 그리고 이 아이도 여름에 음, 잎, 이게 물 반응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뽑아보니까 뿌리가 어, 고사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얼른 뿌리를 잘라버리고 다시 음, 위에 올려놨더니 새 뿌리 받아서 지금 잘 있는 것 같아요. 어, 이쁘죠? 음. 그리고 우리 집 릴리시나, 릴리시나도 너무 예쁘게 잘 있답니다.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색깔도 예쁘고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세상에 우리 방을 볼 만큼 어, 제가 아, 앵글로 쳐가지고 목대가 부러졌는데 여기에서 자구가 새로 올라오고 있어요. 잎이 하나 뚝 떨어졌는데 잎 떨어진 자리에 잎이 두 개 올라오고 있어요. 아이고, 내가 십 년 감수했다. 이, 참. 그래도 요만하기 천만다행이어서 완전 다 부서지는 줄 알았는데. 그리고 그 옆에 콜로라타, 야생 콜로라타. 아, 너무 예뻐요. 색깔이 아, 끝이 막 핑크 핑크 하면서 너무 예쁘다. 예쁘죠? 아, 그리고 옆에는 장금이. 장금이도 엄청 많이 컸어요.
콩코드, 콩코드처럼 이렇게 빨갰는데 장금이가 이렇게 물이 빠지긴 했지만 빨개지겠죠? 어, 콩코드가 훨씬 더 컸는데 장금이가 비슷하게 따라잡고 있어요. 엄청 많이 컸어요. 와, 이쁘다. 음, 음, 우리 집 당인이, 당인이도 물들고 있고요. 아, 예쁘고 제가 이쪽으로 건너온 것은 어, 요 아이 때문에 왔답니다. 이 아이, 어, 레드 와인, 레드 와인이 완전 처음에는 요 정도 크기였거든요. 요, 요 둘레 정도 그랬는데 지금 이 잎장이 밖으로 나갈 정도로 이 화분 안에 속 들어가던 아이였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아, 크기도 많이 컸고 지금 물들고 있는데 너무 예뻐요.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연봉. 아, 우리 연봉 보세요. 속에 아, 색깔이 너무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아, 우리 얼큰이 연봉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야, 이쁘다. 진짜 예쁘네. 예뻐요. 이 정성미인도 잎꽂이 해서 키운 아이인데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답니다. 목대도 예쁘게. 물러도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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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 이렇게 예뻐졌어요. 핑크 핑크. 어, 너무 예쁘다. 멀러도 색깔이 너무 예쁘죠. 아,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답니다. 그리고 제클린, 제클린, 어, 마리아, 마리아, 원종 마리아, 원종 마리아도 속 잎장이 너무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어, 제클린도 너무 예쁘고요. 아, 이 아이들 너무 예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닝듀, 모닝듀도 예쁘고, 어, 원종, 이 아이가 뭐였지? 원종 모란, 원종 모란이 지금 색깔이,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는데 제가 여기에 또 상처를 줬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상처가 난 아이가 있었는데 제가 뗐어요. 아, 제가 찍어가지고 아, 너무 예뻤는데 베려놨어요. 어떡해. 그래도 너무 예쁘죠? 아, 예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 사랑합니다.